안녕하십니까. 행복한 파이코인 파미남입니다. 자, 뜬금없이 어제 제가 영상 보여드린 것 중에 이 파이코인의 그 혁명 현장 사진 중 아주 그 스릴 넘치는 사진을 일단 그 영상을 보면서 오늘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Kita rebut dari tangan tentara Jepang untuk diserahkan kepadamu. Tuntutan
파이코인 차량을 타고 진군을 하고 있습니다. 파이코인 혁명의 현장입니다.
akan menggempur kita dengan seluruh kekuatan yang ada. Tapi inilah jawaban.
엄청나게 열정적이죠. 무슨 뭐 전쟁하러 가는 그 전쟁터로 진군하는 뭐 혁명군의 모습 같은. 자, 파이코인의 그 차량이 맨 앞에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죠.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저기 파이 바터몰에 한번 가볼게요. 바터몰. 어, 제가 이제 바터몰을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유의미한, 상당히 의미가 있는, 어, 이러한 그 결과, 어, 내용들이 있어서 오늘 그 영상을, 어, 준비를 해 봤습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트윗 번역하기. 이제 그 일 차가 끝났나 봐요. 이제 물물 교환 이 차가 현재 진행 중이고, 이제 이 쿠바이, 쿠바이 우리가 이제 파이 바터몰이라고 그래요. 저기 그 브레인스톰으로 들어가면 파이 바터몰 여기 있죠. 여기 이제 그 중국말로 쿠바이인가 봐요. 음. 여기 보시면은 이제 물건들이 올라와 있어요. 저 좋아요, 리트윗 당연히 했고요. 이, 이 삼 파이짜리 이 파이, 일 점 팔육, 일 점 육팔. 제가 좀 이따 보겠지만 이 가격에서 이제 미세한, 아, 미세하지 굉장히 이제 큰 변화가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거 트윗 하나 더 볼게요. 이제 이거는 이제 이것도 이제 어제, 어, 올라온 내용인데, 자, 바터몰이 이제 엘지케이엠, 어, 팔월 이십구일 이 차 파일럿 물물 교환 시작했다. 일 차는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다. 그래서 이제 여기를 한번 눌러 클릭을 해보면 파이 바터몰 오세요죠. 예, 며칠 전 또 다른 생태 물물 교환 쇼핑몰이 오픈했는데, 이게 뭘 얘기하냐면은 이제 파이 체인몰을 말하는 거예요. 이제 오픈 한 시간 만에 갑자기 중단되었고, 뭐 해커 공격으로 유지 보수 공지가 내려져 한동안 정상 운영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파이 체인몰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죠. 요 내용들은 이제 그 바트몰에서 이 외부에서 바라본 그 시각, 어, 시간 나시는 분들은 한번, 어, 정지시켜 놓고 읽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자기들 자랑입니다. 자, 서버 업그레이드 및 확장이 완료되었다. 자기들은 이제 믿을만하다. 그죠? 음, 알게 모르게 이제 그 내부 경쟁이 좀 있습니다. 서로 간에 눈치 보고 그런 것도 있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이것을 말씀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자, 일단 묻지마 우리는 파이 브라우저로 접속을 합니다. 요겁니다. 요 주소지가 이제 파이 바터몰이죠. 브레인스톰으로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요 봤을 때 요 이제 가격 부분에서 이 변화가 감지가 되죠. 이 파이입니다. 일 점 일삼 파이. 예, 예전에는 가격이 보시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 몇 파이 이렇게 나가죠. 일 파이 사억을 계산해 놓고, 그런데 여기도 영 점 삼, 영 점 영팔. 그렇죠. 그죠? 영 점 영영영영 파이 이거 별로 보이지 않죠? 바터몰에서. 이거는 바터몰은 이제 중국, 홍콩 이제 중화권 그 전용 쇼핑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일 파이, 영 점 오 파이, 일 점 구팔 파이, 그죠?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자, 영 점 영영영영 이런 파이는 보이지가 않아요. 이제 영 점 오 파이, 영 점 육 파이. 자, 좀만 더 보겠습니다. 이제 감이 좀 살짝 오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그 합의 코인, 그 국제적인 그 합의 가격이, 어, 초창기에는 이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일 파이 사억, 사억 원에 일 파이를 계산해서 여기다도 물건 막 올리고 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그 이 차, 벌써 이제 이 차로 왔는데 이제 알게 모르게 합의 가격이, 어, 서서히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체인몰 한번 들어가 볼까요? 파이체인몰은 이제 아시다시피, 아, 현재 이제 한국 거는 이제 한 개도 물건이 보이지가 않고, 여기도 이제 지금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오픈을 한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도 마-, 여기는 이제 공존합니다. 공존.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가치를 인정할 수 있는 파이하고 이제 이런 거, 어, 사억 원, 일 파이 사억 원짜리가 공존하는 이런 거 굉장히 높은 가치. 이건 사억 원 아니지만 이런 건 뭐 저기 그죠? 음, 이런 거는 이제 굉장히, 어, 높은 파이 가치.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약간 현실적인 파이로 돌아왔고, 이제 요거 이런 거. 자, 오늘 내용 이것, 이것도 마찬가지 영 점 영영영육팔, 이것도 영 점 영영일육사. 이 파이체인몰은 아직까지 그 여기에서 이제 물건은 올라와 있지만 현재 구매하거나, 어, 판매하거나 이거 현재, 어, 정상적인 그 작동은 아직 안 되는 상태예요. 이런 거 보시면 영 점 영영영영 이게 뭐죠? 영영영영구팔 파이. 이제 여기도 이제 물건 판매하고 이제 일 차 여기 뭐 한 삼천 개 올린다고 그러니까 그거 이제 완판된 다음에는 요 파이체인몰도, 어, 파이체인몰도 이제 파이 바터몰 같이 이렇게 이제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저 생각을 해 봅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여기 재밌는 분이 있어요. 파이 레볼루션 파이죠. 음, 우디, 우디 라이트이어. 이 사람, 이 사람을 저기 이제 아프리카 쪽에서 이제 굉장한 이제 뭐 이제 파이 레볼루션 X 보시면은 이제 여기 팔로워 수가 이십만 명이 넘는 사람입니다. 엄청나죠? 이 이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가진 우디 라이트이어. 이 사람이 저는 언제 무슨 말씀 드리려고 그러냐면 보니까 이 사람도 파이, 어, 파이펫을 하고 있더라. <laughs> 어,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 당연히 파이코인 하겠지만 이분이 이제 파이펫 코드를 알려주세요 하니까 이제 본인의 파이펫 코드를 어, 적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자, 다시 이제 여기 들어와서 저는 죽으나 사나 파이펫입니다. 음, 저분은 아마 그 팔로워가 이십만 명이 넘으니까 현재 아마 파이코인 그 엄청나게 거래일 거예요. 최소한 그, 어, 한 글쎄요, 몇만 개 이상, 음? 몇만 개 이상은 모으지 않았을까. 여기서 이제 에이디, 이거 광고가 요즘 이제 파이체인몰도 마찬가지고 여기 파이펫 같은 회사인데 이제 광고 뜹니다. 요거 다운로드 누르면 안 되고요. 여기서 바로 닫기를 눌러, 눌러서 없애야 됩니다. 저거 누르면은 막 아주 피곤해져요. 뒤로 가기 완전 다 눌러야 되니까. 그래서 이 우디 라이트이어의 현재 랭킹을 한번 제가 찾아봤어요. 자, 그래서 일 등, 이 등, 삼 등인 줄 알았더니 이 사람이 파이펫 한 지가 얼마 안 되나 봐요. 그 사진이 여기 나옵니다. 우디 라이트 여기 나오죠. 현재 삼십 등에 있죠. 이분입니다. 이분이 아까 그 팔로워 이십만, 이십만을 거느린 그 우디 라이트이어. 아, 또 나오네요. 자, 파이 레볼루, 레볼루션 파이의 그 트위터 이 주인장입니다. 이 사람이 현재 랭킹 삼십 등을 달리고 있어요. 파이펫을. 자, 저는 현재 랭킹 십사 등, 음, 어제 십오 등이었거든요. 제가 이분을 이제 한 단계 앞섰습니다. 현재 저는 랭킹 십사 등이 올라와 있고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영상을, 어, 마치겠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아주 유의미한, 이제 아까 파이 바텀몰 보셨지만 이제 어느 정도 그 합의 가격이 점점 더 도출되는 방향으로 일 파이 사억 원이면 좋지만 사억 원 사십억, 일 파이 백억 원이면 누가 싫-, 싫어하겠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이제 전 세계인들의 그 관심과 이 참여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적정한 선에서 이 파이코인의 합의 가격이 만들어져야 된다.
근데 이제 파이체인몰하고 파이 바터몰을 선두로 점점 더 이제, 어, 이 가격이, 어, 전 세계적인 합의코인, 어, 파이코인 합의 가격이 이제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 이제 점점 더 좋아질 것이다. 그리고 이제 하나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서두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파이코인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오늘 시작하신 분도 부자예요. 절대 서두를 필요 없이 이렇게 이제 전 세계적인 흐름 보면서 내 파이코인 한 개 한 개를 굉장히 소중하고 이렇게 아끼면서 이렇게 관망하면서 이렇게 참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